이쪽으로 오게 됐어요. 근데 어, 시간이 이렇게 어, 시간 시간 말씀을 들으면서 굉장히 많은 깨달음이 있었어요. 어, 그리고 특히 제가 놀랬던 거는 설문지 준 거에서 내가 환영받, 환영받고 태어났는가 여기에 딱 접하니까 글쎄 내가 환영받고 태어났을까? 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첫째 이제 오빠가 태어났는데 어려서 바로 죽었고 이제 언니가 언니 언니 제가 셋째니까 옛날에 남아 선호 사상이 굉장히 컸잖아요. 아, 그러면은 <laughs> 저는 태어나고 어, 환영받지 못했을 수 있었겠다 생각하니까 어, 너무 놀란 거죠. 처음 들어봤던 거고 처음 생각해 본 그 문제에 직면했을 때 어, 물음표를 했어요. 제가 물음표를 하면서 어, 이제 사역자의 만남 있잖아요. 근데 김순례 그 사역자님께서 대학이 어, 그 부분을 이렇게 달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는데 제가 한 행동, 어려서부터 제가 한 행동이 어려 이제 제가 약했기 때문에 굉장히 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랐음에도 불구하고 제 주장을 한 번도 하지 못하고 그냥 나는 착한 딸. 아, 그래서 저는 그렇게 살면 착한 딸이라고 하고 이제 지나보니까 속고 사는 건데, 어, 그렇게 이제 어, 많은 시간들을 보내면서 예수 모태신앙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구원이 뭐 이런 거 다루지 않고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다가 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아, 나는 착한 딸이 아니구나. 이제 거기에서는 제가 이제 벗어났어요. 아, 내가 내가 예수님을 알지 못했으면 속고 계속 이렇게 살면 착하다고 이렇게 살았을 뻔했구나. 그때 이제 거기에서 이제 벗어나게 됐고, 이번에 접하면서 제가 한 행동들, 어, 형제가 많으니까, 근데 제 밑에 특히 이제 제 여, 거기도 여동생임에도 불구하고 제 밑에 동생은 어, 자기가 주장하는 거 이루어지지 않으면 막 떼를 쓰고 그날 기업 받아내요. 근데 저는 이제 어, 공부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눈치를 보고 아버지 등록금 나왔는데 동생은 여, 여기 중학교 일 학년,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이니까 삼 년 갭으로. 근데 이제 하도 이제 돈을 등록금 내래도 이제 잘 못, 못 내니까 저희 이제 담임 선생님 저희 가정을 아니까 아, 이렇게 조사를 해봤나 봐요. 성우과 가가지고. 근데 걔는 일 등 낸 거야.
<laughs> 저는 공부를 훨씬 더 잘하는데 수업료를 이제 못 받아오는 거죠, 아버지한테. 근데 이렇게 봐가지고 형제가 많으니까 아버지한테 말씀은 드렸지만 아버지가 주지 않으면 그냥 오늘도 그냥 학교를 가고, 어, 그런 이렇게 아버지 막 오늘까지 꼭 내라고 해서 이 말을 하지 못하고 그냥 이렇게 눈치 바라다 보고 이제 이런 삶을 살았던 삶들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내가 사랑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동생처럼 막 떼쓰고 받아내지 못하고 그냥 눈치 보는 그것이 제가 이해가 되면서 많은 깨달음이 있었어요. 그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알지 못했으면 그대로 속고 넘어갔을 그런 것들, 어, 그런 아픔, 그냥 당연한 걸로 받아들이고 살았던, 그리고 이제 친정이든 시댁이든 어떤 일이 있으면 저희 부부가 그냥 마땅히, 음, 둘째고 저는 셋째임에도 불구하고 그냥 마땅히 어떤 음, 어려운 일들 그걸 다 담당하고 그게 사는 것이 그냥 마땅한 줄 알고 어, 그렇게 어, 살았던 삶인데 거기에 대한 어, 뭐 싫을 때, 싫을 때도 있잖아요. 근데 싫어, 싫었음에도 불구하고 마땅히 해야지 되는 이런 많은 삶들을 제가 이제 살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여기 와서 어, 또 하나 깨달은 거는 우상숭배의 죄, 뭐 이렇게 책자 같은 것도 줘서 저도 해, 어, 보기도 했고, 어, 차혜경 목사님이 쓴 회개책이 있어요. 누가 이제 그걸 저를 줘서 해봤지만, 어, 이번에 우상숭배의 죄를 그 사역자님이 이제 그거 다뤄주면서 제가 한 지금 여섯 번 정도 보면서 굉장히 많이 또 놀랐어요. 왜냐면 어려서부터 제가 많이 들었던, 부모님한테 많이 들었던 그런 것들이 전부 우상숭배의 죄에 해당하는 거 어, 깨닫고, 교회 안에서도 지금 그냥 팽배하게 지금 지내, 이렇게 마땅한 거다, 그건 문화다, 풍습이다 이렇게 하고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다 속고 사는 거잖아요. 그냥 마땅한 거, 그게 죄라고 생각을 안 하니까. 제가 제일 감사한 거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친밀하게 이렇게 딱 들어가려고 하면 꼭 아프다든지 그래갖고 이렇게 무너지는 여러 번의 그런 아픔이 있고 제 주변에도 많이 있고, 어, 그걸 깨닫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양쪽 말로만 듣던 이곳에서 이런 귀한 거 깨닫게 돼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